안녕하세요. 경제 및 정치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폴란드가 한국의 에프에이 오십을 위해 미국 에프 십육의 선택을 어떻게 없앴는지 논의할 것입니다. 현재 무기 생산에서 한국의 위상이 매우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폴란드가 군사 문제에서 한국과 협력하는 것을 선택하기 위해 미국 무기에 대한 의존을 완전히 종식시킬 것인지에 대해서도 논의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크라이나에 대한 한국과 폴란드의 원조에 대해 계속 업데이트하겠습니다. 경제 및 정치 상황에 대한 최신 정보를 업데이트하려면 공유를 클릭하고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다음은 영상 내용입니다.
한국과 폴란드 사이의 역사적인 무기 거래가 성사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공개된 대규모 계약으로 인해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이 중에서 사십팔 대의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가 큰 관심사로 부각되었습니다. 비록 이 사십팔 대의 비행기 수는 이전의 K 및 케이 구 버전들보다 훨씬 적지만 에프에이 오십은 국제 무기 시장에서 여전히 성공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는 이라크, 필리핀 및 다른 여러 국가들이 중요한 무기로서 에프에이 오십을 선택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폴란드에게 있어서 에프에이 오십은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더욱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이것은 에프에이 오십이 에프 십육 및 에프에이 오십이와의 대결에서 승리를 거두었기 때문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훈련기로 보기 때문에 항상 에프 십육과 비교되어 왔지만 전투기로서의 한계가 있습니다. 비록 에프에이 오십은 국제무대에서 우수한 성능을 인정받았지만 많은 국가들은 여전히 수십 년간 록히드 마틴에 의해 검증된 에프 십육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극복해야 했던 가장 어려운 문제는 수십 년간 미국과 쌓인 높은 신뢰도였습니다. 비록 사십팔 대의 에프에이 오십이 에프 십육의 대량 생산과는 비교할 수 없지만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 선택은 이 나라가 미국에 대한 높은 신뢰도를 줄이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첫 번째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들이 폴란드로 이전되었습니다. 폴란드에게 있어서 한국을 선택한 것은 미국 대신 한국을 선택한 중요한 돌파구입니다. 이것은 폴란드가 러시아의 침공에 대항하여 주권을 보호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기반이 마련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영향력은 미래에 우크라이나의 전투 상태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십팔 대의 에프에이 오십으로 폴란드가 어떻게 미국을 앞지를 수 있고 우크라이나의 전투 상태를 바꿀 수 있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폴란드가 왜 에프 십육 대신 에프에이 오십을 선택했는지에 대한 이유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면 발생하는 일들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답변을 제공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폴란드가 에프에이 오십을 도입함으로써 전 세계 공군의 현황을 바꾼 방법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전보다도 매우 짧은 기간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한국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무기 계약을 체결한 후 단 십 개월 만에 폴란드의 FA-50 전투기를 조기 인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유월에 폴란드는 경상남도 사천에 위치한 한국항공우주산업 본사에서 공식적인 FA-50 인유식을 개최했으며, 그리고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칠월 구일에는 한국항공의 보잉 칠백사십칠 수송기로 FA-50이 폴란드의 오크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제조된 국내 생산 FA-50피, 에프에이치 사십팔 대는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폴란드에 인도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는 FA-50의 관련 계약을 체결 후 단 삼 개월 만에 폴란드가 구십억 달러, 약 일조 이천억 원에 해당하는 조기 지불금을 지불했습니다. 폴란드는 초기 인도를 요청하기 위해 전체 계약 가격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선불로 지불했습니다. 이는 폴란드가 FA-50을 받기를 기다리는 데 대한 인내심을 보여줍니다. 무기 수출 및 수입 거래에서는 보통 사전 지불금이 약 십 퍼센트이며 계약이 실행되는 데에는 보통 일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립니다. 폴란드는 한국과 군사협력과 관련하여 다양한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과 폴란드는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기 위해 협력을 맺고 있으며 국제외신은 두 나라가 우크라이나의 승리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처음에 FA-50 대신 사십팔 대 에프 십육을 구매할 계획이었습니다. FA-50은 사 세대 전투기와 견줄 만한 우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전투기는 좁은 공간 공격 능력면에서 우수하며 에이치엠 육십오 매버릭을 포함한 다양한 정밀 미사일을 지상 목표에 탑재할 수 있으며 에임구 사이드와인더 미사일을 사용한 공중 전투 능력도 뛰어납니다. 또한 캡 삼백오십을 통합하여 최대 오백 킬로미터의 거리에서 원격 공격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폴란드가 사용하던 에프 십육 씨디와 비교하면 FA-50의 성능은 적어도 비등합니다. 그러나 많은 토론 끝에 폴란드는 에프 십육을 선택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전투기를 국내에서 사용하고 다른 국가에서도 주력 전투기로 사용한 경험으로 인해 에프 십육을 선택하는 것은 안정적이고 위험하지 않은 결정입니다. 그러나 최종 결정은 FA-50과 에프 십육의 납품 시간에 달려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전투기와 군용기의 납품 시간은 계약 체결 후에 결정하기 어렵습니다. 주문량이 크지 않다면 정시 납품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러나 대량 생산되는 에프 십육의 경우 폴란드와 같이 바쁜 국가에게는 최악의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의 전쟁으로 인해 에프 십육 생산 능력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현재 매년 오에서 팔 대만 생산 가능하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간 생산량을 사십팔 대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폴란드는 결국 가장 효율적인 FA-50에 건재하게 도박하기로 했습니다.
F-16에 비해 FA-50을 오 년 이상 더 빠르게 배치한 결과 폴란드는 칠월 십일에 FA-50을 배치하는 작전을 완료했습니다. 이로 인해 폴란드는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강력한 선택을 할 뿐만 아니라 자국 공군을 업그레이드하는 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폴란드의 우크라이나 지원으로 인해 FA-50의 국제 무대 전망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이러한 변화를 지켜보고 있으며 기존 운용 중인 시스템을 대체하기 위해 F-16 대신 FA-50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한국의 FA-50은 세계 무기 시장의 풍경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FA-50은 국제 무대에서 변화하고 있으며 세계 무기 시장의 풍경을 바꿀 것으로 기대됩니다. 폴란드, 한국 및 기타 다른 국가들의 지원 덕분에 우크라이나는 천천히 러시아에게 점령된 영토를 되찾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현재 많은 국가들로부터 제재를 받고 있어 상황 개선을 위한 여러 가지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편 제이 차 국방수출 전략평가회의가 대한민국 국가안보실에 의해 서울 마포구에 위치한 한국국방산업홍보협회 회의실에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에 개최되었습니다. 회의에서 회원들은 상반기 국방수출 성과와 하반기 이천이십삼 년에 대해 기대되는 도전 요소들을 검토했습니다. 국가안보국 사무소 둘째 부국장인 임종득은 지속 가능한 국방산업 수출을 보장하기 위해 정부와 기업 간의 협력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이 회의에는 국방부, 외교부 및 국방전자조달 시스템과 함께 군대, 한국국방산업진흥협회 및 국방기술진흥원 등 정부기관들이 참석하였습니다. 대통령 사무실의 정보에 따르면 한국과 미국의 한미 국방매입 합의는 사월의 한미 정상회담 이후 빠른 속도로 양국 정부 차원의 협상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앞으로 육 개월 동안 더 나은 합의를 이루기 위해 관심을 기울이고 지원할 것입니다. 국방 수출에 직면한 실제적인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국방부와 외교부는 칠월부터 지역 국방 수출 네트워크 회의를 공동으로 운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계획은 국방산업에 잠재력이 있는 국가와 국방산업에 유망한 수출 품목을 발굴하여 지역기업의 수출 계약 이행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대통령 사무실은 군대, 정부 및 기업 간의 긴밀한 협력이 없으면 새로운 국방 수출 시장으로의 진출이 점점 어려워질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은 올 하반기 폴란드 국제국방산업 박람회에 참가할 계획입니다. 이 박람회는 유럽의 세계 주요 국방산업 박람회 중 하나로 한국이 최초로 최우수 국가로 참가하는 행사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는 올해 하반기에 개최되며 규모가 예전보다 큰 주목할 만한 행사로 예상됩니다. 이 행사는 시월에 개최되며 한국의 주요 국방기업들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한국은 케이 전차, 케이 구 자주포, FA-50 등의 대표적인 무기 시스템을 전시하며 방위산업 분야에서 자국의 지위를 홍보하고 강화할 계획입니다.
이는 현대로템, 한화시스템, 한화항공, 기아, 한국항공우주산업, 엘아이지넥스원, 휴니드, 에스엔티, 풍산, 엘에스엠트론 및 알쓰리 시스템과 같은 국내 우수 국방기업들이 자사의 제품과 서비스를 전시하고 홍보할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는 선진 기술들을 전시하는 장소일 뿐만 아니라 한국의 국방 분야에서의 능력과 잠재력을 세계에 보여줄 기회입니다. 이 행사는 국내외의 주목을 끌고 한국의 국방산업의 협력과 지속적인 발전을 촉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